안녕하세요. 온달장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관심을 가져도 좋을 만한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썸네일 제목에서도 보셨겠지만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또 환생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환생 이야기는 이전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그런데 이번 이야기는 이전에 우리가 들었던 이야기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데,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이야기는 아니니까 생각의 폭을 넓힌다는 차원에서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 미국의 유명한 정신과 의사라고 합니다. 브라이언 와이스가 쓴 나는 환생을 믿지 않았다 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도서관에서 우연히 발견했는데요. 내용이 너무너무 재미있어서 2, 3일 만에 뚝딱 다 해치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책을 읽고 나서 울림과 충격이 너무너무 컸기 때문에 제가 아는 분들에게 꼭 한번 읽어보라고 강력하게 추천까지 했습니다. 이 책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정신과 의사인 저자가 어느 날 아주 특이한 40대 여성 환자를 만나서 치료 과정에서 겪었던 그런 내용을 기록해 놓은 책입니다. 이 여성 환자는 이제 정신질환이 다른 환자들보다 심해서 다른 의사들이 제대로 이제 치료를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분야 최고 전문가인 이 의사한테 왔다고 합니다. 이 의사는 그 치료를 위해서 이제 최면요법을 사용했는데, 최면 상태에서 이 환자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신의 전생 이야기를 여러 차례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환자는 이제 한때 그 이집트 고대 왕국에서 시녀로 살기도 했고, 또 2차 세계대전 때는 독일 공군 조종사로 활동하는 막 그런 이야기를 하곤 해요. 그리고 또 이 환자는 치료 기간이 약 6개월 정도 됐는데, 이 기간 동안에 무려 이제 수천 년을 오가는 겁니다. 전생을. 그리고 이 환생을 이제 거듭하면서 이 환생에 거듭한 횟수만 봐도 의사가 확인한 것만 해도 무려 80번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제 현재 겪고 있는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뭐 물을 싫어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이 환자가 전생에 이제 수해로 인해서 목숨을 잃게 돼요. 뭐 이런 경험들이 바탕이 된 사실이 최면요법의 말을 통해서 이제 고스란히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 그리고 성격상의 특성, 이런 것들은 전생의 경험 등을 통해서 이제 축적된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나오는 내용 가운데 아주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내용이 우리가 들었던 내용하고는 이제 많이, 이전에 들었던 내용하고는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뭐냐면 우리가 쉽게 말해서 저승사자라고 하는 마스터라는 존재가 이 여성이 말을 하는 그 과정에서 등장을 해요. 뭐냐면 이 여성 환자가 이제 한 번씩 이제 죽게 되면 죽은 뒤에는 육체가 분리된 뒤에 영혼이 공중에 붕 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아주 밝은 빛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는 마스터라는 존재가 등장해서 영혼을 또 다른 세상으로 데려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마스터가 여성의 입을 통해서 이제 메시지를 전달을 하는데요. 대표적인 것을 말씀을 드리면 인간은 영원한 존재이고 또 그렇게 믿을 만한 수많은 역사와 증거가 있는데 왜 자신한테 나쁜 짓을 하냐? 또 왜 개인적인 이득을 위해 남을 밟고 올라서서 배움을 팽개치냐? 우리는 비록 속도는 다르지만 궁극적으로 같은 곳으로 향해 가고 있다. 인간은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보다 위대하지 않다. 자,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이 마스터의 이 말은 이제 사람은 환생을 이제 거듭하면서 보다 나은 존재로 나아갈 기회를 얻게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나쁜 짓은 하지 말고 남 돕는 일, 그러니까 의미 있고 좋은 일을 많이 하라는 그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제 이런 내용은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와 이제 업보 같은 것과 이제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불교에서도 나쁜 짓 많이 하면 다음 생에서는 그 죄값을 반드시 치른다고 또 이야기를 하고, 또 지금 생에서 겪는 일들은 전생에서 우리가 받았던 성적표의 결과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방금 마스터가 한 이야기는 불교에서 하는 이야기하고 일맥상통한 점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자는 이제 이 말이 워낙 충격적이어서 또 다른 사람들이 믿지 않을까봐 이런 내용을, 이런 이야기, 여성이 한 이야기를 고스란히 녹음을 해뒀다고 합니다. 또 심지어 부인도 정신과 의사인데 이 여성 환자가 최면 상태에서 말을 할 때는 동석을 해서 이야기를 같이 들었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그랬지만 저자는 이 경험을 한 뒤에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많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흔히 이제 환생하면 많은 사람들이 종교적인 시각으로 접근을 하는데 이번 내용은 저는 종교적인 색채는 완전히 뺐습니다. 그래서 책에 있는 내용만 전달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생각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여러분의 생각의 외연을 넓힌다는 차원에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더 많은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도서관의 책을 한번 빌려서 읽어보시면 좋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께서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